Yeah, it's that Z Super no Shima flow. Yeah. It's that Z Super no Shima flow. Yeah.
3월 12일 느바 추천픽입니다. 클리퍼스, 뉴욕 추천 배팅. 승패 LA 클리퍼스 승. 핸디 플러스 5.5 뉴욕 닉스 승. 언오버 227.5 오버. 디트로이트, 인디애나 추천 배팅. 승패 인디애나 승. 핸디 플러스 5.5 디트로이트 승. 언오버 235.5 언더. 올랜도, 마이애미 추천 배팅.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 플러스 2.5 올랜도 승. 언오버 219.5 언더. 애틀란타, 보스턴 추천 배팅. 승패 보스턴 승. 핸디 플러스 4.5 애틀랜타 승. 언오버 234.5 언더. 휴스턴, 시카고 추천 배팅. 승패 시카고 승. 핸디 플러스 7.5 휴스턴 승. 언오버 228.5 오버. 멤피스, 댈러스 추천 배팅. 승패 멤피스 승. 핸디 플러스 5.5 댈러스 승. 언오버 231.5 언더. 뉴올리언스, 오클라호마시티 추천 배팅. 승패 뉴올리언스 승. 핸디 플러스 4.5 오클라호마 승. 언오버 230.5 오버. 골든스테이트, 밀워키 추천 배팅. 승패 밀워키 승. 핸디 플러스 1.5 골든스테이트 승. 언오버 231.5 오버. 피닉스, 새크라멘토 추천 배팅. 승패 피닉스 승. 핸디 플러스 3.5 새크라멘토 승. 언오버 239.5 언더.